어. 올라가, 올라가! 다 풀고 올라가! 어! 여긴 쉬워! 올라와! 아리씨, 오, 아리씨! <laughs> 아, 그럼 아리씨 뒤에 있었어야 돼. <laughs> 아, 여기가 지금 제일 쉬운 곳인데?
아무도 못 봤어. 어.
<laughs>
야, 이거 뒷바퀴 몰라. 아무도 몰라.
아, 자, 지훈이 빨리 와봐봐. 제가 봐야지 어떻게 되나.
왜? 야, 왜 못 올라가 여기를?
색깔 다 풀지 마.
아니야, 지훈이 빨리 와, 뭐해? 안 돼, 끌면 안 돼, 빨리 와. 해봐, 해봐. 어.
그냥 지하 가는데 어차피 여기는 뭐.
아, 대빵 화이팅!
다 안 풀어줘?
어.
지훈이! 아, 실패! 끌바.
아니. 못 먹었어.
지훈이 끌바.
Yes! 끌바!
Yes!
야, 하자!
시작부터 good job! <laughs> 안전하게. <laughs>
아, 예고 없이 올라가서 놀랐네.
Go go!
아. 아니, 클릭 끼는 거 씨. 아니, 야, 로드와 똑같은데 뭐가. 야, 오늘 로드보다 쉬워, 엠티. 야, 어디 갈라 그래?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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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laughs> 어디가!
야.
<laughs>
아니, 야, 야, 오늘 로드보다 쉬워, 클립 끼는데. 껴, 껴, 클립 껴.
Go!
클립, 클립 껴.
자, 따라갑니다.
너 여기서 많이 걸릴 것 같은데?
오늘, 오늘 늉늉이. <laughs>
여기서 오늘 대박 날 것 같은데?
아, 오늘 늉늉이 두 분.
지금 눈높이 한 분이 안 보여.
아, 늉늉이 한 분 어디 갔지? <laughs> 오 팀장님.
어, 팀장님, 어!
찍었어? 영석이 앞에 라인을 보여줘야 돼.
지훈이, 지훈이 봐, 지훈이 봐. 겁먹었어, 겁먹었어. 겁먹었어.
기아 변경해, 아빠. 기아 변경해. 기아 바꿔, 기아 바꿔.
아, 여기 끌바고가.
기아 더 올려, 기아 더 올려.
아리씨 어디가? <laughs> 아, 여긴 나도 끌바야. 못 가, 힘들어가지고. 지훈이! 갈 수 있는 데만큼은 올라가야지.
야, 너 갈 수 있어, 지훈아, 여기.
갈 수 있는 만큼.
가. 어떻게 그러고?
오, 한 꼬치!
와, 명현우 대박!
와!
와!
팀장님!
와!
화이팅! 와, 올라갔다, 팀장님.
와, 씨, 어떻게 오자, 어떻게 오자.
와, 두 번째 오지만. 어, 어, 죄송해요. <laughs> 어, 먼저 가세요. 죄송해요. 아, 제가 뒤에 갔어야 되는데.
네?
<laughs> 뒤에 갔어야 되는데. 가! 아, 이게 두 번째 타도 좀 겁나긴 하네. 어. <laughs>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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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김아리님 어디 가셨지?
와. 짱 멋있다. 와! 진짜 멋있다.
저번 좀 저번에 못 본 거야?
어? 저번에 못 봤지. 그냥 앞에 보고 시선. 그렇지, 그렇지. 해봐, 해봐. 뱅크, 뱅크. 아, 왜 글로 가? <laughs> 어쭈구리, 어쭈구리. 아, 에라이. 차라리 여기로 가지, 여기로.
여기 여기는 내렸을 거야.
바보야.
이렇게.
아니야, 무서워. 안 돼, 아직은. 아까 이광희 선수 말 못 들었어. 무리하지 말라고.
나 했어, 했어. 봤어.
여기, 여기. 아, 뭘 해, 씨. 여기까지 내려와야지 한 거지. 씨. 저 위에서 다시 해봐, 그럼.
아, 어떡해. 아, 여기 근데 진짜 어떻게 가니? 아, 어, 그치?
위험하긴 해요. 내가 타보니까 여기 쉬운 데가 아니야.
야, 너, 너 조심해. 위험하긴 하대. 그냥 저기.
그래도 타봐야죠.
아, 나 못 타겠어.
안 되면 타지 마.
어, 안 되면 타지 마. 안 되면 타지 마.
저기 올마 언니들 잘 타네 여기도.
많이 타보셨나 봐.
야, 자기야!
저 어리버리 한다.
여기는 속도를 죽이면 위험해요.
그, 아.
옆으로 이렇게 그 추진력이 있어야 돼. 아, 저기. 저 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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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그러니까 왜 야, 비켜, 비켜! 너 비켜! 건영이, 건영이 온다. 도전, 건영이 도전! 너 빨리 비켜, 빨리 비켜.
아, 왜 나 타고 내려갔는데.
그러니까, 아, 한 코치 때문에. 아, 아깝다. 뒤에 대표님, 뒤에 대표님! 오케이, 오케이. 우후!
나 잘 내려왔는데, 아씨.
건영이 해봐. 할 수...
다시 해, 다시 해.
멈추니까 또 안 되네.
어.
그치, 멈추니까 안 돼. 저 위로 올라가야 돼, 다시. 아, 그치. 이광현 선수가 핫 타는 걸 찍어야 돼. 그, 명석 팀장. 와, 팀장님 화이팅! 역시 멋져, 짱 멋져. 오, 오, 역시. 오호, 오! 이게 다 뒤에서 지금 멈춰 있어. <laughs> 초보자들. 아, 아, 앞에서 내리. 아, 너 내려버렸어. 앞에 내리. 아, 여기가. 여...
음, 진짜? 잘 끓였네.
그러니까 완전, 완전 맛있어.
어, 진짜 맛있어.
그늘에서 찍어야 맛지?
아니, 여자친구 생기더만.
어.
예,
<laughs>
계속 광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니, 광현 씨 알고 있는 게?
그때 얘기했죠.
아, 비밀인데 그거 어떻게 다 알지? 그거 다 알더라고요.
너 비밀이 아닌데?
이거 더 내린다는 거 아니야?
꼬마김밥.
그러면 위험하지, 그래서.
우와.
왜냐면은 핸들바가 내려가는데. 응, 어떻게 하는 거야? 그거 왜냐면 업힐 때문에
에?
모자 벗고 먹으면 안 돼요?
응?
<laughs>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잘 어울려.
오히려 더 높여야지 안 되는 거야.
아, 그니까 게스트분들 어디 가셨어요?
아, 그 해분. 아, 걔, 걔네가 가는 거야. 아까 같이 안 계셨어요?
응, 먼저 내려갔어.
전화번호 전혀 모르세요?
전화번호. 전화번호 먹고.
꼬마김밥 진짜 맛있다. 빨리 드세요.
네, 저 먹었어요.
일주일 먹었지.
어, 아니야?
내가 내가 차에 갔다 올게.
온천 코스 만드신
네, 네.
운전님이래.
감사합니다.
아니, 별 말씀을요. 많이 와서 이렇게 재밌게 놀아준 게 더 좋지.
<laughs> 너무 재밌어요.
어이, 문창코스 달성도 아닌데?
온천 코스 만드신 분을 만났어요, 지금요.
아, 지금 운전 코스를 되게 이렇게.
코스 너무 좋아요.
음.
코스 짱이에요.
이분이 다
어, 같이
아버지가 그랬어.
아니, 많이.
재밌게 즐길게요. 앞으로도요.
지금 두 번째, 지금 이제 장군산 두 번째 오셔가지고.
왜요? 자, 이쪽! 어, 지난번에 일로 간 것 같아.
여기가 일, 이네.
아까 만나.
근데 이가 danger라고 써있던데?
만나는구나, 만나.
만나는데, 봐봐.
어. 어디가 나?
Danger.
어, 그게 죽음이야?
어, 한번 가봐야 가는 대로.
그러면, 열로, 그래, 알아. 우리가 그때 열로 가서 죽음의 코스로. <laughs>
아까 저분도 잘 타다가 마지막에 속도를 줄이니까 슬립 나서 넘어졌거든.
넘어졌어?
그러니까 여기는 절대로 속도 늦추면 넘어지는 거예요.
늦추면? 아니, 근데 코너링을 어떻게 속도를 내서 내려와.
이렇게 몸을 같이 굽혀야지, 몸도.
시훈아, 나 기억이 안 나. 어떻게, 어, 어떻게, 여기, 어머, 나, 야, 뭐, <laughs> 체인, 체인, 왜 이래, 체인이 빠졌어. 아이, 자, 아, 미치겠네.
아, 갈 수 있어요, 여기.
체인, 체인. 야. 이거 찍으라고, 이나우. <laughs> 다 한 거야?
다른 거야.
까불다. 아, 진짜. 장난 아니?
업로드 해야지.
오늘 나만 안 자빠졌나봐. 아, 자빠지면서 타야 되는데, 아이.